이 북한 바다를 어떻게 볼 건가에 대한 좀 현실적 키워드를 몇 개 정리한 게 있어요. 그런 이제 경제적 접근이나 이렇게 하면 또 달리 볼 수 있는데 문화적인 접근이 어디까지나 네, 그렇습니다. 첫째 이제 북한을 얘기할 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아니고 북한 땅, 한반도의 북한이라고 하는 그 북녘이란 지역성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게 이 대목이 경상도가 경상도 기질이 있듯이 평안도 기질이 있고 함경도 기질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지역이 개마고원이 있고 산세가 있잖아요. 이것은 아주 오랜 전통이에요. 제주 사람들이 좋은 의미건 나쁜 의미건 제주 삼천원에서 그 기질이 있거든요. 이게 이북도 있다고요. 근데 이 부분은 사회주의와 좀 무관한 부분이에요, 이게. 근데 이걸 자꾸 무시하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전라도 사람들 기질이 있고 또 여러분 알다시피 그 경상도 사람 기질이 또 있어요. 다 달라요, 이게. 근데 그건 좋은 의미건 나쁜 의미건 그 기질이 있다는 거예요. 이북에 특히 평안도, 이 함경도 기질이 세요. 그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건 사회주의 이전의 문제예요. 근데 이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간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걔네들은 그 안에서 함경도판이 그 평안도판이 많이 싸웠어요. 많이 숙청도 있어. 그렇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북한이라는 현재성. 해방 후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으로서 이제 북한. 요건 또 다른 거예요. 또. 이건 분명히 달라요. 이렇게 막 접근되는 게 아니라고요. 이 대목이 오늘 전시도 보면 역사적인 것도 있지만 오늘의 북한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남한도 마찬가지예요. 남한도 해방 후에 얼마나 변했어요. 얼마나 자본주의화되고 얼마나 변했습니까? 어떻게 보면 피장파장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뭐 이런 측면이 있고. 세 번째는 우리가 이 문제를 자꾸 등시하는데 북한, 우리가 남북이 분단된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북한 바다가 분단돼 있다고. 자, 왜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의 충청도에 있는 배가 평택항에서 남한을 삥 돌아서 쓰시마 우리 대마도 앞을 지나가지고 저쪽 강원도 고성까지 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북 배는 우리가 군사전력을 볼 때 남포에 있는 군함이 삥 돌아서 함경도 못 간다고. 함경도 청진 앞바다에 있는 군함이 삥 돌아서 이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이게 분단돼 있다고, 이게 걔들 자체가. 근데 군사전력을 신문에서 평가하는 거 보면 이걸 완전 생무시하고 뭐 굉장히 이게 뭐 기동적으로 양쪽에 엄청 북한이 배가 많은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어선도 함부로 못 가요.
서쪽의 어선이 동쪽으로 못 가고, 그러니까 분단은 남북한의 분단뿐만 아니라 북한 바다 자체가 분단돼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완전히 생 무시하고 사는데, 이게 사람들이 얘기해주면 아 그렇구나 했는데 이게 사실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북한이 갖고 있는 딜레마가 장난이 아니라고, 이게 사실 이게. 자, 네 번째는 아까 이제 우리 장관님께서도 환동해 얘기했지만 환동해하고 환동해가 다르다고요. 환동해권이 갖고 있는 이 흐름하고 환항해 발해만까지 해서 라오둥 반도까지 이르는 뭐 이런 지역이, 이거 유전, 여기 유전 기름이 나오거든요. 나올 가능성이 농후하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깊게 좀 배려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가장 첨예하게 나타난 데가 이북 쪽이라고. 환항해 환동해 끝점이. 왜냐면 러시아 접경이 있고, 부산만 해도 환항해 그러면 동해는 동해인데 약간 멀리 느껴진다고. 그리고 이북은 그렇지가 않아요. 러시아가 바로 접경에 있고, 우리도 중국이 옆에 붙어 있긴 하지만 쟤네들은 그 서한만을 통해서 라오둥 반도까지 다이렉트로 그냥 한 2시간 비행기로 가거든요. 이런 문제에서는 역사적으로도 그랬고 고구려 때도 그랬고, 그래서 환동해권과 환항에 대한 인식을 좀 가져야 된다. 다섯 번째는 항구와 해양도시의 역사성과 인프라를 같이 봐야 되는데, 북한이라는 게 별게 아니에요. 뭐 여기 뭐 나진, 청진, 함흥, 뭐 신의주, 남포, 해주, 뭐 이거 다 옛날부터 있던 도시들이에요. 이게 얘들 신도시를 만들 만한 그런 어마어마한 재력이나 그 사회적 인프라를 만들 만한 역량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옛날 걸 그냥 고쳐 쓰고 있다고 지금 이게. 그래서 언뜻 보면 사진을 분석해 보면 사실 일제시대 때 건물을 그냥 쓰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북한의 항구와 해양도시 갖고 있는 역사성을 잘 보면서 얘들이 인프라 문제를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남북협력 관계에. 여섯 번째는 북한의 그 수산자원과 생물종 다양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보다는 월등히 그 수산물 잡히는 거를 비디오나 이렇게 보니까 물고기 좀 크더라고. 그런데 이북도 역시 그 환경의 그 지구 온난화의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지금 명태가 이북 고성 쪽에 안 잡혀요. 원산만 저 위쪽으로 올라갔다고. 그러니까 이북도 굉장히 그 뜨거운 물의 영향을 강력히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또 우리는 안 나, 우리 강원도 고성에 좀 나오는데 털게 같은 거, 이쪽은 추우니까 게가 털이 나거든요. 뭐 이런 종다양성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상호 협력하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고, 또 우리 전시 판넬에도 있었지만 지금 이북 쪽에는 물개섬들이 있고 물개들이 많이 내려와 있어요. 지금 블라디보스토크 내려오는 물개들이, 물개섬들이 있어요.
그 보호구역으로 지정돼 있고 물개들이 드글드글 살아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원래는 그 남한도 다 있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워낙 잡아먹고 그 물개가 사라진 건 사실 해구신이라고 그 남자 물개한테만 달리는 게 있어요. 그거 떼먹다가 다 사라진 거예요, 사실은요. 그게 있었어요. 그게 50년대도 물개가 있었습니다. 하여튼 이래서 종다양성의 문제가 있고, 일곱 번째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강과 바다가 만나는 접경을 생각해야 돼요. 두만강 하구. 오늘 아마 그 1대1로를 쓴 이정주 박사가, 이창주 박사가 복단대 박사인데, 푸단, 저 양반이 발표한 게 그걸 거라고 그러는데, 이 두만강 하구권역, 이건 UNDP에서는 두만강 하구나 생태 습지 보호지역이거든요. 이 러시아, 중국, 우리나라 이렇게 북한 이렇게 세 개가 겹쳐지는데, 뭐 이런 거라거나 또는 압록강 하구, 그 유심히 전시해 보면 그 생태 지도가 있어요. 그 비단섬이니 그 압록강 하구 옛날 위화도부터 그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고 공단이 들어서고 있고 간척이 됐거든요, 거기도. 그래서 이런 강과 바다가 만나는, 그리고 지금 청천강 하구 지역도 간척이 됐거든요. 뭐 이런 몇 가지 이런 북한의 강과 바다가 만나는 이 지점에서 나타나고 있는 재미있는 현상들을 우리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역시 오늘 우리는 환경의 목은 아니다만 해양 환경은 진짜 공통의 목이에요. 이거 환경 오염 문제라거나 뭐 환경 보호 문제는 이건 뭐 정치를 떠나서 절대적으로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북에 우리 동해안 같은데 이북의 서해안은 많이 결단을 냈어요. 얘들도 간척을 많이 했어요. 근데 동해안을 유심히 분석해보면 우리나라 라군 석호에 사실 강력한 석호의 60% 이상이 다 이북 쪽에 있거든요. 만포니 서만포니 굉장히 커요. 이게 이 호수들이. 근데 사진을 분석해 보니까 이게 그냥 살아있다고. 사실은 이게 최고의 관광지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경포대식이죠. 근데 이게 고스란히 남아있고 얘들이 저 원산 명사십리 같은 샌드바, 그 긴 모래톱들이 동해안에 굉장히 남아있어요. 이게 그냥 살아있더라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속 가능한 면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좀 들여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아홉 번째는 남한 입장에서 본다면 장기 지속되는 북한 바다의 흔적이 있어요. 영도도 그렇고 또 저 속초의 청호동, 인천의 하수부두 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월남해서 지금 항해도 사람들이 살고 있거든요. 평안도 사람들 많이 내려왔고, 뭐 이러한 것들이 남한사에서도 장기 지속되는 측면이 또 있어요. 이게 이런 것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문화 쪽에서 볼 때는 뭐 문화예술도 있지만 역시 북한의 문화예술 관광 문제는 굉장히 이제 대두될 것 같아요. 칠보산, 또 김정은 위원장이 관심 있다고 하는 그 원산 송도원이니 그 명사십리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관광 인프라로, 금강산은 우리 하다 중단됐지만 뭐 계속 또 이어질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유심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또 해주도 사실 문화유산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걔들이 그 잠수함 기지하고 대남 기지가 있는데 그 문제만 약간 군부하고 저희들이 한다면 사실 인천 앞바다에서 불과 한 시간이면 해저 항에 닿거든요. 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도 있고, 뭐 하여튼 제가 얘기한 거는 북한에 대한 북한 바다에 있는 키워드로서의 어떤 몇 가지 사례를 제가 얘기했습니다. 자, 10분 안 된 것 같습니다. 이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